안녕하세요. 이월 이일 해외 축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라이프치히 대 호펜하임 경기입니다. 라이프치히는 반기 페이스는 나쁘지 않습니다. 일주일간 세 경기를 치르는 강행군에도 불구하고 뮌헨과 일 대 일로 비긴 첫 경기를 제외하면 모두 승리를 거두면서 순위를 꾸준히 상위권에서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리그에서는 시월 일일 이후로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다만 슈투트가르트와의 지난 경기에서도 소보슬라이의 프리킥골이 아니었더라면 무승부에 만족해야 했을 수도 있었던 만큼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인 문제가 있어 보이기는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로테이션이 예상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일단 올 시즌 홈에서는 리그 무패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호펜하임이 경기력적으로 후반기에 상당히 침체이다 보니 로테이션을 돌려도 큰 문제는 일으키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스템적으로 압박과 공격적인 플랜은 유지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뮌헨전에서 오히려 중원을 장악하면서 뮌헨에게 속공을 강요하는 등 오히려 플랜은 라이프치히 쪽이 더 좋았다고 볼 여지도 충분했습니다. 호펜하임도 뮌헨과 비슷하게 본인들이 공을 쥐고 플레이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점을 비추어 보면 라이프치히가 상대 빌드업을 압박으로 방해하면서 중원에서 오히려 주도권을 쥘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호펜하임은 묀헨글라트바흐에게도 일 대 사로 지면서 페이스가 상당히 좋지 못합니다. 스코어가 참혹했을 뿐만 아니라 원정에서 올 시즌 한 번의 승리도 없던 묀헨글라트바흐였기에 호펜하임의 페이스가 상당히 좋지 않음을 한 경기로 알 수 있던 상태입니다. 결국 수비에서 문제가 생긴 것이 큽니다. 후반기 네 경기에서 멀티 실점은 기본으로 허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주전 선수들인 카박 등이 대거 이탈한 상황이었고 이번 경기에서는 돌아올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기는 했지만 몸 상태를 장담하기 어렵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본적으로 주도권 싸움에서 호펜하임을 이길 수 있는 팀에게는 약했습니다. 리그에서도 팔 위 이상의 중상위권 팀에게는 프라이부르크와 영 대 영으로 비긴 경기를 제외하면 다 졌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라이프치히는 뮌헨을 상대로도 중원 싸움에서 앞서는 모습을 보이는 등 압박의 시퀀스로 중원 싸움에서 많은 이익을 보았던 바 있었습니다. 호펜하임의 중원 장악 플랜이 생각보다 잘 통하지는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이프치히의 로테이션이 예상되나 호펜하임이 올 시즌 중상위권 이상 되는 전력의 팀에게는 상당히 약했고 중원 싸움에서 밀리는 경우에는 경기력을 보장하기 어려웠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라이프치히가 뮌헨을 상대로도 압박으로 중원을 오히려 지배한 데다 올 시즌 홈에서는 완전히 물이 오른 듯한 모습을 보인다는 점도 라이프치히의 손을 들어주는 대목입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피오렌티나 대 토리노 경기입니다. 피오렌티나는 강호 라치오와 일 대 일로 비기면서 체면 칠회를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리그 성적으로 유럽 대항전 진출은 어려워 보이는 가운데 코파 이탈리아 우승이라도 해야 유럽 대항전 진출을 장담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토리노와 최근 맞대결에서 이 연패로 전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최근 이 연패를 기록하는 동안 토리노를 상대로 한 골도 넣지 못했는데 공격진의 성과가 아쉬운 피오렌티나가 토리노의 견고한 수비를 거의 공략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해당 두 경기에서 모두 토리노가 점유율을 포기하면서 내려앉아 버렸고 상당히 거칠게 나서자 피오렌티나의 빌드업은 힘을 잃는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한 가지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부분은 토리노가 원정에서는 별로 수비력이 좋지는 못하다는 점입니다. 올 시즌 토리노는 리그에서 원정 무실점이 한 번밖에 없기도 했습니다. 다만 토리노의 유일한 원정 무실점 경기의 상대가 피오렌티나였고 해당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피오렌티나가 토리노에게 현재로서는 상성에서 밀린다고 보는 편이 나아 보여집니다. 토리노는 엠폴리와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원정에서 실점률이 높아지는 원정 약세를 극복해내지 못한 모습이며 그 와중에 두 골이나 나온 것은 반가운 소식이기는 했지만 피오렌티나를 상대로는 다득점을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토리노는 피오렌티나를 만났을 때는 철저하게 수비와 역습으로 진행되는 편이 많았습니다. 직전 맞대결에서도 상대에게 중원을 내주면서 철저하게 역습 성향으로 나섰고 기대 득점도 한 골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중원에서 소유권을 가지는 경우에도 과감하게 전진하기보다는 후방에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풀어가느라 공격력이 딸리는 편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소유권 확보에 난항을 겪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리그에서 유일하게 원정 무실점을 기록한 팀이 피오렌티나이기는 했습니다. 다만 전반적으로 라인을 내리는 원정에서는 상대에게 많은 공격 찬스를 허용하면서 실점률이 높아지는 페이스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지난 경기에서는 두 골이 세트피스와 중거리 원더골로 들어가는 등 운이 좀 따라주지 않기는 했고 챔스권의 팀을 제외하면 원정에서도 멀티 실점을 허용한 적은 한 번밖에 없기는 했습니다. 피오렌티나가 토리노에게는 꽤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수비가 강한 토리노를 상대로 피오렌티나의 공격진이 제 컨디션을 발휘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토리노도 이번 경기에서 공격을 포기하고 내려앉으면서 역습에 의존하는 플랜을 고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배당을 노린다면 무승부도 과감하게 추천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이월 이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